아, 이제 좀 쉬자.
감히 쉬어? 동네 마트 행사도 아니고 내 즉위 천주년 행사인데.
염라님, 보고 드릴 게 있는데.
거기가 아니라니까! 바빠요, 다음에. 저게 동상이야. 동상 걸린 염라야. 다시 만들어와!
어, 염라님, 지금 급히 확인하셔야 할 게 있는데.
놓지 말고 치우라고! 어떻게 내가 아님 돌아가지를 않아? 그리고 악비선 눈세지 좀 그만해. 오늘부로 제가 왕이 된 지 천년이 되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제껏 지옥에선 천년까지 통치한 왕이 없었죠. 이를 축하해주겠다 천상계에서도 축전을 보내왔는데.
염라님, 저 지금 정말 중요하게 보고 드릴 게 있는데.
악비사, 눈치 좀 챙기지. 지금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데. <clears throat> 뭐 어쨌든 이런 뜻깊은 자리 바쁘신 분들께서 친히 걸음을 해주셨...
루시퍼가 살아 돌아왔다고 합니다.
뭐? 왜 그걸 지금 말해!
며칠 전부터 보고한다고 했잖아요. 눈살 할 땐 언제고.
그 정도로 중요하면 어떻게 해서든 말을 했어야지, 멍청아! 별거 아닙니다. 대단한 파티엔 똥파리, 초파리, 띨파리들이 붙는 법. 잠시 쉬어가죠. 어떻게 된 상황인지 당장 보고해.
그게 삼 일 전에 지옥 출입 기록부에 루시퍼가 찍혔었는데 다름 아닌 엑스패거리들과.
염라님, 이제 그만 포기하십시오. 포위 되셨습니다.
<laughs> 그래, 내가 포위가 됐구나. 그렇구나. 한심한 놈. 이 멍청한 사형수 새끼들. 내 말을 들었으면 편이라도 죽었을 텐데.
루시퍼, 그냥 놔. 이러면 너도 빨려 들어가. 놓고 염라랑 싸워.
됐어, 못 놔!
루시퍼, 이게 너와 내 차이다. 손 놓고 싸우긴커녕 사사로운 감정에나 휘둘리다니. <laughs> 이게 왜 이래? 까짓 것들이 나를!
그만해요. 그러면 나쁜 왕이에요. 진짜 왕은 안 그래요.
이 젖도 못된 놈이 왕에 대해 뭘 안다고.
염라께서는 이제부터 지옥의 왕이 되실 것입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다 니놈 탓이다, 루시퍼! 니놈 때문에 내 선량한 백성들까지 선동을 당해서 이제 끝이다!
루시퍼님, 왜 가만히 있어요? 공격해요!
뭐 하자는 거야, 루시퍼? 그런다고 내가 봐줄 것 같아? 공격해!
아니요, 전 염라님을 공격하지 않을 겁니다.
센스로 나를 농락할 셈이다. <laughs> 네 맘대로 해라!
전 당신과 다릅니다. 그리고 지금의 당신은 내가 아는 염라님이 아니야. 지금 여기도 염라님이 바라던 지옥의 모습이 아니라고. 제가 아는 염라님은 진정 대중을 생각하셨던 분이셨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저라면 절 죽이십시오. 제 심장을 찢고 물어뜯으십시오.
왕이 되고 싶진 않았지만 이왕 된 왕이라면 지옥의 악마들을 위해 살겠어. 저들을 위한 훌륭한 왕이 되고 싶었는데 한때 나도 모두와 다를 바 없이 순수했건만 내가 내가 왜 이렇게 이게 다
염라님!
내 욕심이었네. 지옥을 잃으면 나를 잃는 거라 생각했으니까.
그만하십시오!
자네가 내 다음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한 말 모두 진심이었네, 루시퍼. 저들의 눈빛에 있는 경멸과 혐오가 감사와 환대로 바뀌도록 부탁함세. 지옥의 왕 루시퍼. 이제 나쁜 염란 사라져야겠지.
염라님! 저도 염라님을 존경한 것 진심이었습니다.
이거 꿈인가? 이렇게 끝이 나다니.
끝나다니 안 끝났어.
어?
이제 시작이야. 지옥의 왕도 너와의 사랑도.
아, 수능 진짜 고시네. 아, 구모처럼 나오면 큰일인데. 그럼 넌 만약에 웬 악마가 수능 만점 맞게 해줄 테니까 계약하자고 하면 할 거임? 어, 지금 같아선 그런 악마라도 나타났으면 좋겠다.
그렇다면 계약 내용을 말해주지. 수능 만점을 맞게 해주는 대신 이십사 시간 안에 사람을 죽이고 사진을 찍어와라. 안 그러면 뭐야, 왜 안 놀라지?
왜긴, 나 사냥꾼이거든. 니들 잡는 악마 사냥꾼.